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은 휴대전화의 기본 기능인 전화 기능 외에 다양한 확장 기능을 활용해야만 진정한 스마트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의 세 가지 활용도 높은 확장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폰의 멀티 윈도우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실 때 동시에 여러 개의 앱을 띄워놓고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하단 열린 앱 버튼을 누르고 필요한 앱으로 이동한 다음 다시 그 앱을 이용하고 또 필요한 앱이 있을 경우 열린 앱 버튼 누르고 또 이동을 해서 이용을 하시는데요. 동시에 여러 개의 앱을 띄워놓고 이용하는 멀티 윈도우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하단에 있는 열린 앱 버튼 누릅니다. 그리고 사용할 앱을 일단 선택을 해줍니다. 문자 앱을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문자 앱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일 위치를 선택하라고 하죠. 자, 여기에 놓게 되면 위쪽으로 열리게 되고요. 아래쪽으로 가져오면 아래쪽으로 열리게 되고 중앙에 위치를 시키면 팝업으로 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동시에 여러 개의 앱을 띄워놓고 이용할 수 있죠. 우선 상단에 위치를 시켜볼까요? 여기에 놓으세요 라고 나오죠. 터치한 손을 떼게 되면 위쪽으로 해당 앱이 배치가 되고요. 아래쪽 앱은 어떤 것을 실행할지 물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이 전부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유튜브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서는 유튜브가 실행되고 위쪽에서는 문자 앱이 실행되겠죠. 그리고 중앙에 있는 점 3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위아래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터치하시면 유튜브가 위로 올라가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위치를 바꿔줄 수 있고요. 그 다음 열려있는 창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점 3개 버튼을 누르시고 움직이시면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놓으시면 유튜브가 크게 나오고요. 아래로 내리면 문자 앱이 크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위쪽으로 쓸어주거나 또는 아래쪽으로 쓸어주면 해당 앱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쓸어 볼게요. 그러면 문자 앱이 나오게 되겠죠. 자, 다시 멀티 윈도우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팝업으로 띄울 수도 있죠. 열려있는 앱 위쪽에 보면 막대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막대를 잡고 움직이시면 이렇게 팝업으로 띄울 수도 있습니다. 자, 원하는 곳에 가져다 놓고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필요 없으면 X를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대 버튼 누르시면 해당 앱이 전체 화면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멀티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일반 스마트폰이고요.
갤럭시 탭, 갤럭시 폴드, 갤럭시 북의 경우에는 taskbar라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설정 들어가신 다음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taskbar라는 메뉴가 보이게 되죠. 일반 스마트폰은 보이지 않고요. 앞서 말씀드린 기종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켜주게 되면 이렇게 아래쪽에 taskbar가 나오게 됩니다. 이 taskbar에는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는 앱들이 기본적으로 나오게 되고, 좌측에 있는 앱 버튼 누르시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이 모두 나오게 됩니다. 어떤 것이든 원하는 앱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해당 앱이 뜨게 되죠. 이 상태에서 위쪽으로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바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놔볼까요? 우측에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멀티 윈도우로 바뀌게 되죠. 이 taskbar는 홈 버튼을 눌렀을 때는 보이지 않고요. 앱을 실행했을 때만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메시지 앱을 실행하면 아래쪽에 보이게 되죠. 그 다음 지금 열려있는 멀티 윈도우도 같이 보이게 됩니다. 누르시게 되면 언제든지 멀티 윈도우로 들어갈 수 있죠. 필요 없으시면 앞서 본 멀티 윈도우와 동일하게 상단 막대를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 전체 화면으로 키우거나 닫아줄 수 있습니다. 해당 기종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 이렇게 멀티 윈도우로 열렸을 경우 홈 버튼을 누르셨다가 다시 열려있는 앱 버튼 누르면 멀티 윈도우 상태 그대로 열어줄 수 있죠. 동시에 여러 개의 작업을 하실 때는 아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세요.
이번에는 스마트폰의 보안 와이파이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 인터넷을 이용을 하실 때 공용 와이파이나 또는 커피숍 같은 데 설치되어 있는 자체 와이파이망에 접속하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자, 그럴 때 일반적인 검색 같은 것은 상관없겠지만 SNS라든지 금융 앱을 실행하게 되면 누구든지 해당 공유기에 접근해서 내 개인정보를 탈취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공용 와이파이를 이용할 경우에는 항상 조심해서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갤럭시 스마트폰의 보안 와이파이 기능을 이용을 해서 공용 와이파이에서 금융 앱 같은 것들을 이용할 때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 들어갑니다. 그 다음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기타 보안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보안 와이파이라고 있죠? 자, 여기 터치해 주세요.
자, 원래 이 보안 와이파이는 월간 요금제를 이용해야만 쓸 수 있는 기능이지만 자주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구태여 월간 요금제까지 가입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월 1기가까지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갤럭시 스마트폰을 가지신 분들은 월 1기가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시다가 공용 와이파이 상태에서 금융 앱에 접근을 해야 될 경우 이 보안 와이파이에 들어오셔서 보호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와이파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데이터 통신들은 보안 기능이 적용돼서 내 데이터 통신을 중간에서 가로채기 할 수가 없습니다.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SNS라든지 금융 앱은 데이터를 많이 소진하지 않기 때문에 1기가 정도만 이용을 하셔도 얼마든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주 이용을 하지 않으신다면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무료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외부에서 그런 금융 앱이나 중요한 정보 같은 것들을 데이터를 이용해서 통신하실 경우에는 유료로 구독해서 이용하시는 것도 좋겠죠. 자, 여러분에게 맞는 것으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중요한 개인정보라든지 또는 금융 앱을 이용을 할 때 보안 와이파이를 이용하지 않고 데이터 통신을 이용을 해도 해킹의 위험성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기술 수준으로 일반 데이터 통신을 해킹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외부에서 공용 와이파이를 이용을 하시다가 금융 앱이라든지 중요한 개인 정보를 전송하거나 또는 받아야 할 경우에는 보안 와이파이를 이용하지 않으실 경우 상단을 아래로 쓸어 내리시고요. 와이파이 기능을 꺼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데이터 통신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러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와이파이의 경우는 전혀 보안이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스마트폰과 TV의 미러링 기능인 스마트뷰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뷰 기능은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미러링 시키는 방법인데요. TV를 스마트폰으로 미러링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유선으로 연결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무선으로 연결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무선 연결인데요. 무선 연결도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크롬캐스트를 이용을 해서 연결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무선 연결을 지원하는 TV의 경우에는 스마트폰과 TV가 간단하게 무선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을 아래로 쓸어 내리고요. 자, 그 다음 한 번 더 쓸어 내리면 아래쪽에 스마트 뷰라고 나오죠. 자, 이 스마트 뷰 기능을 켜게 되면 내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크롬캐스트를 지원하는 장비가 여기에 나오고 있죠. 그 다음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화면 미러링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보이죠. 지금 보시는 이 TV들은 화면 미러링을 지원하는 TV입니다. 즉 유선으로 연결하지 않고 크롬캐스트를 지원하지 않아도 TV의 자체 기능만으로 무선으로 연결이 돼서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본인 기기가 여기에 뜨지 않아요. 자, 그럴 때는 크롬캐스트를 이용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 점색의 버튼 누르고요. 설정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실험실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크롬캐스트 지원이라고 나오죠. 본인 기기가 스마트 뷰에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크롬캐스트를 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크롬캐스트는 대부분 TV나 셋탑박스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크롬캐스트를 켜시면 거의 보일 거예요. 아주 오래된 TV는 안 되겠죠. 하지만 근래 10년 이내에 구매하신 TV들은 전부 크롬캐스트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아니면 셋탑박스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셋탑박스를 통해서 미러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제 셋탑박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셋탑박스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녹화 또는 전송 시작하겠냐고 물어보죠. 시작하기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TV 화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미러링을 해주게 됩니다. 자, 동일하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화면을 넘기시면 이쪽에도 그대로 나오고요. 내가 원하는 앱을 실행해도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갤러리를 실행을 해보면 갤러리 화면도 그대로 보이게 되겠죠. 스마트폰 화면 미러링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화면에 나오는 것은 무엇이든 미러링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상단에 보시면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이걸 눌러보시면 화면 비율을 변경할 수도 있고 스마트 뷰를 일시 정지하거나 앱을 캐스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앱 캐스트의 경우에는 유튜브라든지 삼성 헬스, 구글 크롬, 삼성 인터넷들은 앱들 자체적으로 미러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편리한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인터넷을 연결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앱 캐스트는 휴대전화에서 다른 앱을 사용하는 동안 TV에서 하나의 앱만 볼 수 있도록 허용한다고 하죠. 자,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미러링이 그대로 되는데요. 자, 여기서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 주시게 되면 앱 캐스트라고 있죠. 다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TV로 캐스트되는 앱은 팝업돼서 떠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내가 마음대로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에 옮겨 놓고 사용하고자 하는 앱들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다시 캐스트된 앱을 확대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체 화면으로 또 보게 되겠죠. 이 스마트 뷰 기능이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미러링하는 가장 간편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필요 없으시면 연결 해제 눌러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죠. 자, 그 다음 스마트 뷰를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휴대전화를 TV로 미러링하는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아래에 보시면 다른 기기에서 휴대전화라고 있죠. 자, 이것은 TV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미러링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래쪽 메뉴 선택할게요. 자, 그러면 또 기기를 찾게 되겠죠. 자, 여기서 본인 기기가 뜰 때는 TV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미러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TV가 여기에 뜨지 않을 경우에는 원하는 기기가 없나요? 눌러보시게 되면 입력 모드 변경하라고 나오죠. 자, 무선 미러링을 지원하는 TV의 경우는 TV의 입력 모드를 변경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TV를 재시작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TV가 무선 미러링을 지원할 경우에는 여러분 TV의 설명서를 확인해 보시고요. 입력 모드를 어떤 것으로 변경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연결하시면 TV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미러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TV나 셋탑박스가 무선 미러링을 지원을 하는지 또는 크롬캐스트 지원을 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스마트폰과 TV를 연동해서 편리하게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스마트폰과 TV의 양방향 미러링이 지원되는 TV로 삼성전자 4K QC67TV를 추천드립니다. 이 TV의 경우는 사양을 보시게 되면 모바일 무선 연결이라고 해서 미러링이 전부 지원이 되고 있죠. 그리고 사운드도 미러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스마트폰을 TV 화면으로 볼 수 있고 TV를 스마트폰 화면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같은 삼성 기기이기 때문에 갤럭시 스마트폰과 삼성 TV는 복잡한 과정 거치지 않고 간단하게 연결이 되고요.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 호환도 되고 있죠. 그리고 요즘 TV는 거의 4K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4K TV를 구매하시는 게 앞으로 컨텐츠 감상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최신 기술인 퀀텀 도트 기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삼성 기기인 갤럭시와 TV끼리는 스마트 싱스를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으로 TV를 전부 컨트롤할 수가 있죠. 그리고 스마트폰과 연결을 한 상태에서 영상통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거의 모든 기술들을 전부 활용할 수 있고 4K의 화질을 보여주는 삼성전자 4K TV QC67을 추천드립니다. TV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좌측 하단에 제품 링크 버튼을 누르시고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의 기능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활용도가 아주 높은 기능들이니까 많이 이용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 사용법과 컴퓨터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IB96 쇼핑몰에서 컴퓨터 및 스마트폰 관련 영상으로 배워보도록 하세요. 영상 아래에 제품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설명란에 제품을 클릭하시면 해당 강좌의 쇼핑몰로 이동하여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강좌는 전체 과정 및 예제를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컴퓨터 및 스마트폰에 저장하여 언제 어디서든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